저는 그 이 년 전에 스페인에 그 난민, 아프리카 난민 취재 그 작업을 하러 좀 갔다가 그쪽에 또 다른 섬에서 이 휘파람으로 언어를 어, 사용하고 있는 그런 어, 사람들을 만나서 좀 그, 그 지점하고 여기 해녀분들이 뭐 다들 아시는 숨비소리라고 하는 것들을 조금 어떤 그런 언어적인 것들로 좀 풀어볼까 한번 이번에 지원을 하게 됐고요. 가파도 들어오기 전에 조금 residency를 이제 그만 다닐까라는 고민이 좀 있었어요. 그랬는데 가파도는 워낙에 특수한 상황에 갖고 있는 또 매력적인 residency이기도 하고, 기존에 스페인에서 했던 그런 휘슬 언어 같은 뭐 숨비소리는 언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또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을 갖고 계속 연구하고 있었던 상태여서 그래서 이런 기회들이 오히려 조금 더 이제 새로운 동력을 주기도 하죠. 예. 어, 제가 음, 이천십구 년까지는 홈리스 작업을 좀 오랫동안 하면서 이 사람들하고 어떻게 내가 작가로서가 아니라 그냥 정말 같은, 음, 같은 뭐 시민으로서 혹은 같은 구성원으로서 이야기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쪽방촌으로 이사를 했었어요. 그래서 아예 그쪽에 들어가서 살면서 그때는 오히려 카메라도 들어, 갖고 들어가지 않고 그냥 휴대폰만 들고 들어가서 그러니까 제 스스로 뭔가 진정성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런 이야기들을 할 때 내가 작가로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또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, 그 사람들의 내가 실질적으로 마주하고 있는 이, 이게 어떤 현실들이 어, 뭔가 시각적으로 또 혹은 미술적으로 조금 더 변주해서 표현하는데 처음에 좀 어려움을 느꼈던 것 같아요. 이거를 이 이야기를 어떻게 훼손하지 않고 내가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비디오라는 매체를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미디어라는 매체를 조금 더 잘 활용해서 어, 이야기들을 저 많이 해보고 싶어서 지금 뭐 예전부터 뭐 사운드 작업은 조금 해왔었지만, 네, 미디어하고 사운드를 위주로 하고 이제 설치 작업으로 미디어 설치를 조금 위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작가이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계속 새로운 이야기를 해야 되고 계속 새로운 작품에 대한 연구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어, 기존의 작업들도 항상 뭔가 조금 더 디벨롭 해야 된다는 생각도 있고, 그래서 예, 관성적으로 버틴다거나 그냥 관성적으로 흘러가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, 그러니까 그걸 저는 항상 경계하고 있는 것 같아요.